아이의 열등감을 성장 에너지로 활용하려면 부자 친구들 사이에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외모가 뛰어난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친구들 사이에서. 부모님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아이들은 매일 이런 종류의 열등감을 느끼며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을 열등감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그 시작이 어디인지 알아야 합니다. 열등감은 다음 두 가지 감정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남들보다 못한 사람이야. 누구도 이런 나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 이러니 친구도 제대로 사귈 수 없겠지. 내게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 나처럼 능력이 없는 사람이 또 있을까? 매번 실패만 하고 나아지는 게 없잖아. 열등감은 눈에 보이는 실체가 아닙니다. 스스로 그렇게 해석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각을 바꾸는 것으로 열등감을 오히려 성장의 촉진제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앞에서 언급한 열등감을 일으키는 두 가지 감정을 대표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싫어한다와 실패한다가 바로 그것입니다. 일. 모두 나를 싫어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두가 너를 좋아해 라는 과장된 거짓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이 오히려 아이에게 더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정확하게 현실을 알려주어야 아이가 현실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가장 좋습니다. 모두가 너를 싫어하는 것은 아니야. 세상에는 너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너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 하지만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사람마다 서로 맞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이지. 너와 잘 맞아서 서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되는 거야. 우리 주변에 어떤 좋은 사람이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자. 이. 이번에도 실패하겠지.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실패라는 단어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실패를 부정적으로 해석하지 않게 해주시고 성공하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게 해주세요. 마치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처럼 꼭 들러야 하는 하나의 공간이라고 말해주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늘 성공할 수는 없어. 이번에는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성공할 수도 있어. 실패와 성공은 서로 차례를 바꿔가며 우리를 찾아오지. 그러니까 이번에 실패했다면 다음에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야. 우리 가능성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자. 일상으로 돌아가 생각해보죠. 머리가 좋은 친구를 보면 아이들은 보통 이런 생각을 합니다. 머리가 좋으니까 공부도 잘하지. 이런 경우 바로 열등감에 사로잡혀 자신을 망치게 됩니다. 하지만 위에서 실패한다와 싫어한다라는 표현을 통해 열등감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게 된 아이는 반대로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저 친구는 머리가 좋은데 공부까지 열심히 하네. 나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 어떤가요? 단순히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아이, 그리고 그걸 성장 에너지로 활용하는 아이. 이 두 아이는 앞으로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시각을 조금만 바꿔도 보이는 것들이 달라집니다. 늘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이에게도 알려주세요. 위에서 정의한 내용을 매일 아이와 낭독하고 필사하면 우리 아이도 저절로 그런 시각을 갖고 살게 됩니다.